야, 얘 봐라, 근데.
얘 봐라, 진짜 느낌 낭낭하게 있네, 얘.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게 뭐.
오케이, 오케이.
아, 느낌 쎄한데, 이거? 아.
와!
어?
아, 봤구나!
떴다.
이거 봤구나!
야, 진짜 에바잖아. 아, 이거 됐다, 이거.
아, 지려, 지리, 지리.
아, 이거 됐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구독해야겠다, 얘네.
쏘리.
어, 할만하네. 구독해도 되겠다, 너네 이제.
아, 그만해라, 진짜. 나 좀 이기자.
오케이, 오케이.
어, 진규 잘 쳐. 아, 둘 다 잘 친다.
아, 진짜. 아, 야, 얘 봐라, 진짜.
야, 이거 안 되지. 이건 안 되지. 이건 안 되지.
그런 거 아니야?
지리.
아니, 뭐 쿠션으로 몇 점을 치는
오케이, 오케이.
뭐냐, 쟤?
거야, 진짜.
쟤 뭐하냐? 유지한 거.
뭔데, 이거 뭔데?
뭐 쓰리 쿠션이야? 어.
아, 진짜.
자.
야, 쿠션 열 개 칠 거야? 두 개만 치면 돼.
그만해라, 진짜.
헐. 헐. 퀴즈 어딨어? 퀴즈. 어, 씨. 야, 좀 치라니.